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아픈 날에 두 팔을 벌려 나를 꼭 안아줘.
안녕, 베이비.
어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엘티걸스입니다.
아이오아이가 씨아이브이에이의 데뷔를 피해 활동을 급하게 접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이번엔 기성 걸그룹들을 겨냥한 프로젝트성 그룹을 만들 생각입니다. 그 이름은 lte걸즈. 너희들 엘티에 대해서는 익히 명성을 듣고 왔지?
네.
씨아이브이에이가 아이오아이를 이겼다면 우리 lte걸즈는 에이오에이, 트와이스, 여자친구, 이겨야 돼요.
여자친구.
자신 있어? 네! 삼 대 작곡돌 진영이가 너희들의 곡을 만들어줄 거야.
제가 이것도 참여해요. 제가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드라마에 캐스팅됐거든요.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
난 우리 진영이를 보면 옛날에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. 진짜 뭐 하루에 막 세 곡씩 만들어야 될 때 있었거든. 어, 지금 진영이가 지금 진, 넌 가만 다 이거 진짜 아우.
뺏겨온 거 아니에요? 천상노래. 그리고 조금 내가 보기에는 때가 묻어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.
아니요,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저희 물입니다.
아닙니다. 깨끗합니다.
깨끗.
청정수.
청정수. 네, 아리수 아십니까?
맑습니다. 아리수 같은.
이거 봐, 멘트들도 다 겹쳐. 하나도 못 써 이거.
일단 보지 뭐 형, 그럼.
그래.
북치기 북치기 박치기 치기 치기 북치기 박치기.
잠깐만. 지금.
치박치기 뒤에 솔빈이 아까 내가 한 거 봤는데 서로에게 해가 된다.
응. 소, 응. 다리.
그럼 달이 되겠습니다.
어, 그래.
고장! 밤새물 졸졸졸.
다른 거 볼까?
메기.
그 다음
다음.
멍청한 원숭이들.
심각한 상황이야.
대장님, 숨이 안 쉬어집니다.
모두 내려가라! 우리 산쟁이들은 사라져 죽다고 하는 건다!
보자고 형 계속.
확 빼갖고 주가를 담가볼랑께. 대가리만 확 부숴가지고 바닥에 패대기 저 지그지그 밟아 터져볼라 그냥.
매력이라고는 찾을 수가 없는.
음.
지금 재훈이 형 지금 지금 이러다 재훈이 형 있잖아. 어, 숨 막혀서 터진다. 우리 견뎌볼게.
또 누구지? 어?
세상에.
오, 깨끗하.
완전?
응, 응, 완전.
프로젝트 걸그룹을 뽑는 건지 스타킹 참가자들을 뽑는 건지.
니네 볼 거지, 이제 니네 나가는 모습을. 안타깝게 웃는 모습밖에 안 나갈 수도 있어. 해가 되는 친구는 되지 말을 때 달이 되는, 달이 되겠습니다.
네. 그러면 천왕성, 수성, 흑점.
어? 그러니까, 음, 음. 제작진에서 시켰니?
시켰겠지.
그것만 좀 얘기를 좀.
아니요, 락혔습니다. 도레미파솔라시. 웃기지 않습니다.
오랜만에 많은 여자들이랑 얘기했더니 기가 쫙 빨렸습니다. 지금 저 소리들 못 견디겠습니다.
내 예상이 맞았어. 여섯 명 가지고는 부족할 것 같더라고.
음.
그래서 너희들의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그 한 멤버를 소개할게. 그 친구는 바로, 그 친구는 바로 경리야.
와! 영광이에요. 내 맘이 다쳤어.
노래 약간 망친 것 같아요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전체적으로 엉망이라.
나인뮤지스랑은 계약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I'm the 씨이오, 나머지 애들 다 뿅!
두 팔을 벌려 나를 꼭 안아줘.
아, 역시 이렇게 하니까 각이 나오잖아. 앞에 경리가 딱 있으니까. 그지? 어? 야, 너희들 웬일이야?
아니, 대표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그게 아니고 이쪽은 엘티 걸즈야. 프로젝트 그룹. 이쪽은 이미 활동하는 그 가수들을 위주로 하는 거. 내가 왜 설명을 하지, 너 계속? 희한하네.
아니, 무슨 지금 떼거지로 사람들 다 불러놓고.
저희 떼거지 아니에요. 떼부자예요.
어. 차 견은 언제 한대? 어?
가라 가라 갇혀 확 갇혀 내 안에 갇혀 확 갇혀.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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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 갇혀 사랑 안에 갇혀 확 갇혀.
소리 없이 보내리라 말이 없이 보내리라 그리워지리라 네가.
한번 해보겠다는 거지? 씨아이브이에이와 lte걸즈.
당연히 우리가 더 낫죠. 제각기 있기 없기 때문이기 사랑했기 때문이기
하루지기 이야기 야기 잊지 않기. 제각기 이기저기였기 때문이기.
그래도 너희들 뭐가 좀 불만이야?
아니, 그래도 있는 저희도 잘 케어를 못 하시는데 자꾸 일만 벌리시는 것 같아서.
너 좀 말 많이 늘었다? 어? 말 한마디도 그동안 안 하더니 깨작깨작 할 말 다 하네.
아.
응? 나 약 먹지 마.
아, 갑자기 혈압이 확 올라가네. 아니, 어. 소희랑 채경이가 이러지 않았거든요.
회사 잘 돌아간다. 에이.
놈이네.
야, 너 왜 갑자기 연기 톤이야?
아, 이게 오늘 마가 꼈나?